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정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당사슬이 하는 기능 중에서 우리가 음식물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그런 일련의 대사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 당사슬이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세포에 영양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음식물 형태로 끊임없이 아침, 점심, 저녁 챙겨서 드시게 됩니다. 자, 음식을 먹게 되면 첫 번째 입에서 저작작용을 통해서 예, 효소, 이 아밀라아제하고 막 이렇게 범벅을 해서 예, 위로 넘겨주게 되죠. 자, 위에서는 이걸 주물주물 해주는, 이제 섞어주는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소장으로 넘겨주죠. 자, 이 소장에서 이 당사슬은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소장에 융털층이 있다라는 거는 아마 공부를 해보셨을 겁니다. 그 융털층이 이 당사슬로 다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당사슬은 거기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자, 비타민, 미네랄, 예, 뭐 그리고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인지해서 세포 속으로 넣어주는 예, 그런 일련의 일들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면 소장층에 이렇게 당사슬들이 빼곡하게 존재를 하게 되고요. 이 당사슬이 생긴 모양에 따라서 각각 영양소들을 흡수하는 그런 다양한 코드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훌륭한 뭐 비타민, 미네랄, 아무리 훌륭한 그 뭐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소장에 이런 당사슬, 말하자면 글리코 영양소를 먼저 채워줘서 이 당사슬을 빼곡하게 만들어 놓지 못한다면 어, 아무리 뭐 좋은 철분, 뭐 징크, 아연 이런 것들을 먹는다고 해도 세포가 인식하지 못해서 세포 속으로 끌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흡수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그 대체의학협회, 미국의 대체의학협회장이신 스티븐 뉴전트 박사님이 쓰신 책에 보면은 아무리 훌륭한 비타민도 이렇게 글리코 영양소가 우리 몸에 충분히 존재하고 어, 그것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바탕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나머지 음식물들이 음, 어, 효용가치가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우리 우리나라의 대체의학협회 회장님이셨던 서재걸 박사님이 쓰신 사람의 몸에는 백 명의 의사가 산다라는 책에도 보시면 당 영양소가 우리 인체에 기본적으로 틀을 갖춰야지만 나머지 영양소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운동이라든지 산소, 물 공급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서 원활한 대사 과정을 겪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현대인들은 이 당사슬들이 보면 소장층에서 제 역할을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존재를 해요. 특히 이 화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우리가 현대인들은 빠르게 먹는 음식 습관들을 갖고 있고요. 또 특히 패스트푸드라든지 가공되어진 식품들을 주로 먹게 되기 때문에 불완전 대사된 여러 가지 그 찌꺼기들이 이렇게 장 점막에 들러붙게 되면서 당사슬층 사이사이에 저렇게 플라그들을 형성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어, 육식을 주로 하시는 분들, 육식을 어, 우물우물 꿀떡에서 삼키게 되면 우리 위에서는 소화작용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 간에서 효소를 분비해서 그걸 아, 아미노산 형태로 잘게 쪼개서 우리 인체에서 갖다 쓰게 되는데요. 그게 원활하게 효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성분들이 그걸 도와주는 성분들이 부족하게 되면 그 이 불완전 대사한 것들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장 점막에 단백질 찌꺼기, 말하자면 플라그를 형성하게 됩니다. 어, 특히 여러분들 그 선식 같은 거 탄수화물을 이렇게 미숫가루 형태로 말해서 아침 식사를 대용하셔서 이렇게 물에 타서 꿀떡하고 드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그 부분에서 보시면 특히 탄수화물을 그 소화하고 효소 작용을 할 수 도와주는 것은 우리 침샘에서 나오는 침 있죠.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그런 역할을 도와주는데요. 입에서 어, 충분히 침으로 그 탄수화물을 우물우물해서 예, 효소 작용을 도와준 다음에 위로 넘겼을 때 이렇게 어, 소화 흡수되는 과정이 원활하게 되는데 어, 그렇게 선식 형태로 음, 이렇게 물에 타서 꿀떡꿀떡 삼키게 되면 어, 우리 침하고 충분히 섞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장에서 소화되지 못하고 불완전 대사를 일으키면서 또 저렇게 장 점막에 어, 탄수화물 찌꺼기, 그런 플라그들을 남기게 되죠. 그러면 당사슬층들이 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먹는 음식물들을 인지해서 세포 속으로 넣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세포가 죽고 태어나기를 반복할 때 영양이 부족한 상태로, 말하자면은 제 기능을 할 수 없는 불안정한 상태로 세포가 예, 복제가 되게 돼서 그게 결국은 어, 질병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어, 일련의 과정들을 볼 때 우리가 어, 꼭꼭 씹어서 어, 잘 어, 오래오래 예, 이렇게 식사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서 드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렇게 음식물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음식물이 들어갈 때 글리코 영양소와 같이 들어가서 그거를 흡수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바탕을 예, 구성해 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들어갔을 때 그것을 인지해서 세포 속으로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능, 말하자면 생명현상의 아, 뭐, 그 기초라고 볼 수 있죠. 이러한 당사슬의 기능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